41년 전 북한에 납치됐던 오대양호 선원 전욱표 씨가 최근 북한을 빠져나와 곧 우리나라에 들어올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대양호 납북의 실상과 납북 선원들의 삶이 생생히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홍성규 기자입니다.
1972년 12월 서해상에서 납북된 오대양호의 선원 전욱표 씨. 함경북도 길주에서 트럭 운전기사로 일했던 그가 지난 11일 새벽 압록강을 건너 탈북했습니다. 납북된 오대양호 선원 25명 가운데 탈북에 성공한 사람은 전 씨가 처음입니다.
8월 11일 날 새벽에 국경을 넘겼습니다. 그리고 편안한 모초에 안착을 한 다음 제가 8월 14일 날 정부 측에
전 씨는 조만간 우리나라에 들어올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납북된 지 41년, 이제 68살이 된 전 씨가 탈북 직후 박근혜 대통령에게 보낸 탄원서도 공개됐습니다. 여생을 고향 땅에서 보내고 싶다는 절박한 심경이 담겼습니다.
오로지 고향의 형제들을 보고 싶고 말년을 고향 땅에서 보내면서 자기 뼈를 묻고 싶다.
쌍끌이 어선 오대양 61호, 62호의 선원 25명은 1972년 12월 28일 서해상에서 홍어잡이를 하던 중 납북됐습니다. 전 씨는 납북 선원 명단에 포함돼 있진 않았지만 지난 2005년 납북 어부 37명이 1974년 북한 묘향산에서 찍은 단체 사진이 공개되면서 신원이 확인됐습니다. 2010년에는 정부가 전 씨를 납북자로 공식 인정했습니다. 채널A 뉴스 홍성규입니다.